건강의 대명사 검은콩. 이것과 같이 드시면 건강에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부터 검은콩을 먹게 된다면 영상에 소개해드린 내용을 꼭 확인하고 드시길 바랍니다. 세계에서 인정받은 슈퍼푸드이지만 이제까지 드시던 방법으로 계속 먹게 된다면 뇌질환, 심장마비와 같은 중증 질환을 앓게 될 수 있으며 자칫하면 돌연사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섭취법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검은콩의 대표적인 부작용과 섭취 시 주의할 점을 알아볼게요. 검은콩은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모든 식품이 그렇듯이 과도한 섭취나 특정 조건에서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소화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식이섬유와 올리고당이 풍부하여 소화기관에서 발효될 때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식이섬유를 적게 섭취하는 사람이 갑자기 많은 양의 검은콩을 섭취하면 소화 불편, 가스, 복부 팽만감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에 함유된 식이섬유가 과다하게 섭취될 경우 소화불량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장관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하며 알레르기 반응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콩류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검은 콩을 섭취하면 가려움, 두드러기, 호흡곤란 등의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아나필락시스 쇼크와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콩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검은 콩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옥살레이트 함량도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검은 콩에는 옥살레이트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특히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들은 검은 콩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항영양소인 피틴산이 검은 콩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피틴산은 철분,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과다 섭취 시 영양 결핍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중 증가에 주의해야 합니다. 검은 콩은 열량이 높고 단백질과 지방 함량도 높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위해 검은 콩을 섭취하는 경우에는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은 콩 섭취 시 주의할 점으로는 먼저 적정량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30에서 50g 정도의 검은 콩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며 과도한 섭취는 앞서 언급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콩류 알레르기가 있는지 모르는 경우 처음에는 소량만 섭취해보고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한 후에 점차 섭취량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을 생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콩은 가열하여 조리해야 항영양소인 피틴산이 줄어들고 소화가 용이해집니다.
또한 콩을 물에 불려 조리하면 가스 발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검은 콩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섭취 시 충분한 수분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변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은 콩만을 단독으로 많이 섭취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식품과 함께 섭취하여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철분 흡수를 돕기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88 건강 뉴스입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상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건강 상식을 다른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검은콩의 치명적인 부작용과 세계인의 대표적인 질병인 암, 치매, 그리고 변비 예방 측면에서 검은콩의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검은콩과 같이 먹으면 좋은 최고의 음식 3가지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 3가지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검은콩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가장 궁금해하실 검은콩과 같이 먹게 되면 좋지 않은 음식 3가지부터 알아볼게요. 여러분 집에서 검은콩을 넣은 밥과 시금치 반찬을 함께 먹은 적 있지 않나요? 먼저, 시금치는 옥살레이트 함량이 높은 음식으로 검은콩에도 옥살레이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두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옥살레이트의 총량이 증가하여 신장 결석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홍차나 녹차에 함유된 탄닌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은 철분이 풍부한 식품인데 철분의 흡수를 저해하는 탄닌이 많은 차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 결핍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빈혈이 있는 사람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지방 음식, 예를 들어 튀긴 음식이나 지방이 많은 육류도 주의해야 합니다. 고지방 음식은 소화가 더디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검은 콩 역시 소화에 시간이 걸리는 식품입니다. 이 둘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가스 등의 문제가 더 심해질 수 있으며 고지방 식품과 검은 콩의 칼로리가 합쳐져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음식들을 검은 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하거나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음식의 특성에 따라 상호작용이 영양소 흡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이러한 조합을 고려해 식단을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검은 콩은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식재료입니다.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검은콩의 껍질에 있는 색소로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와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암, 당뇨병 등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은 식이섬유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LDL 콜레스테롤의 감소를 도와 혈관 건강을 유지하며 동맥경화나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검은콩에 함유된 칼륨은 혈압 조절에 기여하여 심혈관 건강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검은콩은 소화기 건강에도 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으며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습니다. 이로 인해 소화기 건강이 개선되고 대장암 같은 소화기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에는 칼슘, 마그네슘, 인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골밀도가 감소할 위험이 있는데 검은콩에 포함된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하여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체중 관리에도 검은콩은 유용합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이는 식사 후 과식을 예방하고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열량이 낮으면서도 영양이 풍부하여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혈당 지수를 가진 식품으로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는 특성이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제2형 당뇨병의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검은콩에는 항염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비타민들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은 검은콩의 효능은 일상적인 건강 유지와 만성 질환 예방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검은콩과 같이 먹으면 건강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 3가지를 소개할게요. 먼저 현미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의 질이 높아집니다. 현미는 필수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이 풍부하지만 라이신이 부족한 반면 검은콩은 라이신이 풍부하여 상호 보완적입니다.
이 조합은 식물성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게 해주며 식이섬유 또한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도 좋습니다. 검은 콩과 현미를 함께 밥으로 지어 먹거나 볶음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 예를 들어 브로콜리나 피망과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검은 콩은 철분이 풍부하지만 식물성 철분은 흡수율이 낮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의 흡수율이 크게 증가하여 빈혈 예방 및 에너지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검은 콩 샐러드에 브로콜리나 피망을 넣거나 검은 콩을 곁들인 채소 스튜로 조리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치 또는 발효식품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습니다. 검은 콩은 소화에 어려움을 줄 수 있는데 발효식품은 유산균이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은 또한 비타민 K2를 공급하여 검은 콩의 단백질 대사를 더욱 효율적으로 해줍니다. 검은 콩밥과 함께 김치를 곁들이거나 검은 콩과 발효된 두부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은 검은 콩의 영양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으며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식단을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맛있는 검은 콩을 고르고 신선하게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맛있는 검은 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선한 검은 콩은 껍질이 짙은 검은색을 띠고 있으며 광택이 있습니다. 껍질이 칙칙하거나 색이 고르지 않은 경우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 껍질에 상처나 갈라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균일한 크기와 모양을 가진 검은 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양이 불균형하거나 크기가 고르지 않은 경우 품질이 떨어질 수 있으며 너무 작거나 지나치게 큰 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을 손에 조금 쥐고 냄새를 맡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선한 검은 콩은 특별한 냄새가 나지 않거나 약간의 고소한 향이 납니다. 그러나 곰팡이 냄새나 쾌쾌한 냄새가 나는 경우 오래된 콩이거나 보관 상태가 좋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검은 콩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 단단하고 매끈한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 콩이 너무 건조하거나 딱딱하면 오래된 콩일 수 있으며 부드럽거나 주름이 많다면 습기를 머금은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제 검은 콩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검은 콩은 습기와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습기가 많거나 온도가 높은 곳에 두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발아할 수 있으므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서 밀폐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할 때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밀폐용기에 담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외부의 습기와 벌레로부터 콩을 보호하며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유리나 플라스틱 밀폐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간 보관하려면 냉장고나 냉동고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 시 서늘한 온도에서 6개월 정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냉동 보관 시에는 최대 1년까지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전에는 실온에서 해동하면 됩니다. 검은콩은 곡물류이기 때문에 벌레가 생길 수 있는데 이를 방지하려면 보관 용기에 월계수 잎이나 고추를 몇 개 넣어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은 자연스럽게 벌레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검은콩은 시간이 지날수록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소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구입 후 6개월 이내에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 검은콩을 신선하게 유지하고 오랫동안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보관 방법에 따라 그 맛과 영양이 달라질 수 있으니 주의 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맛있는 검은콩을 고르는 방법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검은콩을 제대로 고르고 신선하게 보관하여 조금 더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혹시 맛있고 신선한 검은콩을 구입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검은콩은 우리 몸에 좋은 식품으로 적당히 먹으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항상 노력하는 88 건강 뉴스가 될 테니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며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